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당신이 나르시시스트와 논쟁에서 지치는 7가지 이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 성향을 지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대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과 만족을 중시하며 타인의 감정이나 필요를 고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그들은 갈등을 해결하려는 능력이 부족하거나 노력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의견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강조하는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대화가 종료된 후에는 자책감을 느낄 수도 있지만 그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 그들의 행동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상대방의 요구나 감정을 무시하고 자신의 욕구를 우선시하는 행동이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은 상처를 받고 상호작용이 어렵고 복잡해질 수 있죠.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자신의 가치와 요구를 존중하면서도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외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비판이 아닌 그들의 행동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고민하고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균형 잡힌 평가와 그에 따른 대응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행동에 대한 이해와 대처가 중요하며 자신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상대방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나르시시스트와의 논쟁에서 지치는 7가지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들은 여러분의 관점을 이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감정, 필요 또는 경계에 대해 이야기할 때 보통 상대방은 여러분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는 여러분의 감정이나 필요에 대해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실 그들은 여러분의 감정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르시시스트와의 대화에서 여러분이 중요하게 여기는 문제에 대해 대화의 진전을 이룰 수 없는 것이죠. 이로 인해 여러분은 그들과의 대화를 마치면서 감정적으로 많이 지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들은 모든 것을 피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생각이나 행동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여러분의 작은 질문은 즉시 공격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의 감정을 상하게 한 행동을 지적하거나 거짓말을 한 것에 대해 비판하더라도 그들은 그 비판을 생각해보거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모든 탓을 여러분에게 돌리며 비판을 회피합니다. 그들과의 대화가 그들의 성격에 대한 대화에서 시작해도 결국에는 여러분의 성격에 대한 공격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 여러분이 나르시시스트가 여러분의 물건을 몰래 만지는 것을 발견하고 직면했다면 그들은 그것을 부인하고 여러분을 비난합니다.
또는 그들은 여러분이 그들을 믿지 않는다며 여러분을 탓하고 여러분의 행동을 비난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주장을 스스로 의심하게 됩니다. 이러한 그들의 회피하는 행동으로 인해 혼란, 좌절, 죄책감, 불안감 등의 감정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혀 납득할 수 없는 주장에는 이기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서로가 차분하고 명확하게 소통하는 것이 갈등 해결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에서는 이러한 소통이 어렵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불안의 조짐이 나타나자마자 화를 내고 공격적으로 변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해하기 어려운 주장을 내뱉곤 합니다. 그들은 사실과 다른 주장과 논리적 오류를 포함한 말을 하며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을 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사실 여러분이 그들의 말을 이해하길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숙한 대화를 나누거나 해결책을 찾기 어려운 것이죠. 네 번째, 여러분을 위협하고 괴롭힙니다. 나르시시스트와 의견 충돌이 있을 때 이겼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들이 여러분이 그렇게 느끼길 원할 때뿐입니다. 많은 논쟁은 고함, 욕설, 괴롭힘, 사소한 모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들은 때때로 심지어 신체적으로도 공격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자기 방어를 하거나 그들의 수준에 맞추게 되면 그들은 여러분을 공격적이거나 학대적이거나 논쟁을 부추긴 책임을 역으로 여러분에게 물으며 고구마 100개를 시전합니다. 다섯 번째, 그들은 거짓말을 하고 부인합니다. 나르시시스트에게 여러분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보여줘도 그들은 여전히 여러분의 얼굴을 보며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거짓말의 대가입니다. 솔직히 인정하는 대신 그들은 여러분이 잘못되었거나 거짓말하는 사람이라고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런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어라고 강하게 주장함으로써 여러분이 방향을 잃고 포기하고 싶어지도록 만듭니다. 가끔 과열된 논쟁은 신체적 폭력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그럴 때도 나르시시스트는 거짓말이나 부인을 하죠. 여섯 번째, 그들은 항상 여러분의 잘못에만 집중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특별한 대우를 요구하고 순종적인 추종자들을 얻으며 다른 이들에게서 높은 기대를 가지는 것으로 자신의 자아가치를 얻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만들면서 자신의 자부심을 증폭시키는 것을 즐겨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러분이 삶에서 잘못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여러분의 실수와 잘못한 점들을 기억하고 그것을 그들에게 유리한 때에 사용합니다. 동시에 그들은 여러분의 성공이나 올바른 행동들은 애써 무시합니다. 나르시시스트로부터 우정을 얻으려고 노력할 때 이 사실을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노력해도 그들의 우정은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일곱 번째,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여 자신의 주장에 동조하도록 조작합니다. 나르시시스트를 알게 되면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들의 눈에는 여러분의 행동이 부끄럽거나 이성적이 아니거나 심지어는 학대적일 수 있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의를 가지고 소통하고 정직하게 대해도 그들은 여전히 화를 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은 여러분이 자신들을 항상 옳고 완벽하며 주변에서 놀라운 사람으로 대해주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아가 강하고 자존심이 지나치게 낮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합니다. 외부적으로 인정받는 것이 그들에게 극도로 중요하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의 행동과 의견을 인증해줄 제3자를 찾습니다. 감정적인 압박 속에서 나르시시스트들은 거짓말, 험담 또는 다른 형태의 사회적 공격과 조작을 사용하며 무엇이든지 지지를 찾으려 합니다. 그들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여러분의 요구와 감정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정직하거나 공감을 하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나르시시스트와 논쟁할 때 대화는 고통스럽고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대화는 결국 실망스럽고 지루하며 완전히 의미 없는 것이 됩니다. 심지어 나르시시스트가 상생적인 타협을 이루고 싶다고 주장하더라도 그것이 그저 그들의 또 다른 거짓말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 생산적인 대화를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다음 단계는 그 상황에서 벗어나거나 최대한 그런 상황에 놓이지 않도록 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진실과 여러분의 감정을 무시하는 누군가와 상대하고 있다면 그들과 관계하지 않거나 최소한 상호작용을 줄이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그들과의 게임을 계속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대한 그들의 규칙과 규정에 no를 말함으로써 그들에게 더 이상 끌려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